항상 이제 얘기를 할 때 어, 제가 처음부터 어떤 이제 원했던 것들을 할 때 원하는 대로 처음부터 펼쳐진 게 아니라 전혀 제가 원하는 거랑 상관이 없는 전혀 생뚱맞은 곳, 전혀 생뚱맞은 곳으로 일이 펼쳐지다가 그 뭔가 무관해 보이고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그런 일들에서 뭔가 이어져 갖고 어, 제가 원했던 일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뭐 예컨대 어떤 책이냐면은 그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뭐 어떤 특징들, 음, 그 사람들이 왜 세계적으로 성공했는가에 대한 뭔가 답을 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렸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마음을 잘 다스렸다고 해서 이제 뭐 부처님이나 예수님 뭐 이런 사람들처럼 뭔가 어 모든 뭔가 무한한 사랑을 느끼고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자신의 부분에 있어서 많은 걸 바꾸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어떻게 하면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실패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지 스스로 좀 이제 연구도 하고 어떻게 방법들을 찾아서 그렇게 자신의 뜻을 관철을 하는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은 우리가 아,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지를 좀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는 마음 공부들이 어떻게 보면 가끔은 이제 현실과 조금 동떨어진 얘기가 아닌가, 아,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좀 이상적인 얘기가 좀 있으니까. 물론 이제 그 이상적인 것들을 진짜 현실처럼 살아내는 그런 대단한 사람들도 있지만 어 이제 일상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궁금할 수 있는데, 되게 보면서 이 생각이 깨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이. 그러니까 틀이 깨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바라는 뭐 어떤 성공 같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기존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기존의 방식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했을 때 성공하지 못했으니까 어떤 새로운 방법들을 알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책도 보는 건데, 자, 그런 틀을 깨는데 도움이 되는 어, 책인 것 같습니다. 어떤 것들을 취하면 이 사람들처럼 될 수 있을까를 이 사람이 고심을 했고, 그리고 그걸 본인이 직접 해본 거예요. 진짜 직접 이제 벤치마킹을 해서 내 삶에 적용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보고, 자, 거기에 대한 이제 모든 노하우들을 이 책에 담았다. 그래서 이 책은 약간 두고두고 보고, 어, 두고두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꺼내볼 수 있는 약간 그런 책을 만들기 위해서 약간 그렇게 책을, 어, 집필을 했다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음. 자, 씨이오, 창업가, 슈퍼리치, 석학, 협상가, 전략가, 작가, 언론인, 군인, 스포츠스타, 투자 전문가, 전문직 종사자 등등 분야를 막론하고 자타가 공인하는 월드클래스에 오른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과 어, 무엇이 다를까? 어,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성공을 알고 싶었던 거예요. 그죠? 어떻게 그들이 성공했는지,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었는데, 단순히 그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는 그들의 뭔가, 어, 성공의 정수를 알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사람은 그들과 같은 일상을 보냈다는 거죠. 그들의 옆에서 같이 운동도 하고 같이 잼도 만들고 그냥 뭐 문자 메시지도 보내고 메일도 보내고 그냥 뭔가 일상을 공유를 하면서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조금 더 친구처럼 바로 옆에서 그냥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관찰을 한 거죠. 무엇이 그들을 정상에 서게 했는가라는 질문이 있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자, 한 가지는 분명하다. 뭐냐? 이 책에 등장하는 세계적인 클래스의 타이탄들, 거인들에게는 초능력이 없었다. 자, 대신에 그들에게는 뚜렷한 목표가 있었다. 물론 우리에게도 목표는 있다. 다만 결정적인 차이가 한 가지 있다. 자, 타이탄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는 종종 일반 사람들의 눈에는 정말 터무니가 없거나 실현 불가능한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다. 베스트셀러 Zero to One의 저자이자 세계 최고의 부자 순위에 늘 이름을 올리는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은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묻는 것을 즐긴다. 자, 만약에, 만약에 당신이, 만약에 여러분이 무엇인가에 도달하는데 십 년이 걸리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다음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한다. 아니, 왜 나는 이것을 육 개월 안에는 해낼 수 없는 거지? 나는 왜 이걸 육 개월 안에 못하는 거지? 왜 꼭 이게 십 년이 걸리는 거지? 십 년이 꼭 걸리는 일인가? 더 빠르게 못하나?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한다. 자, 이 질문은 종종 이렇게 확장되기도 한다. 자, 십 년 걸릴 목표를 육 개월 안에 달성하기 위해서 당신은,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렇게 요구를 하면서 십 년 걸릴 거를 육 개월 안에 해내라고 하면서 누군가가 당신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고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는가? 자, 누구나 나비가 되어서 날 수 있다. 단, 먼저 번데기에서 탈출할 때만 가능하다. 여기서 번데기란 당신이 서 있는 세계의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시스템이다. 당신에게 강요되는 사회의 규범들이다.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프레임워크는 번데기를 안전한 은식처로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것을 벗어나게 해주지는 못한다. 자, 타이탄들은 말한다. 당신이 지금까지 성공하지 못한 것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재미있는 질문 아닌가요? 저는 이걸 보면서 와, 이게 뭔가 어, 무릎을 탁 치면서 약간 망치 한 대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딱 받았는데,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어, 이거는 내가 어, 오 년 안에 할 수 있겠다, 뭐 한 십 년 안에 할 수 있겠다, 어떤 큰 소망들, 큰 소망들을 갖고 있을 때, 아, 이건 내가 한 오 년이 걸릴 거야, 십 년이 걸릴 거야, 이십 년이 걸릴 거야, 이렇게 약간 기간을 넓게 길게 잡잖아요. 길게 그렇게 잡는데, 근데 우리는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하죠. 근데 내가 이거 십 년 걸린다고 생각한 이 계획, 이거 육 개월 안에 못하나? 그렇게 생각을 보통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마음 공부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 우리가 만약에 내가 이거 십 년 걸릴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어떤 계획을 세웠어요. 어떤 비전을 세웠습니다. 그랬는데 우리가 마음으로 어, 이거 더 빨리 할 수 없나? 어, 이거 육 개월 안에 못하나? 하고 계속해서 생각을 한다면 육 개월 안에 할 수 있는 어떤 길이 열리겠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떤 상식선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과 상식선, 이 세 개의 보통 이제 보편적인 의식들, 그래서 벗어나지 않는 식으로 생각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의 수준을 넘어서는 우리가 어떤 바라는 뭔가 특출나거나 어떤 성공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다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행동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어떤 결과를 낼 수가 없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더 크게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이런 이제 생각지도 못한 뜬금없는 약간 그런 질문들이 도움이 된다는 거죠. 내 틀을 깨줄 수 있잖아요. 내가 도대체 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 그것은 정말 사실인가? 어, 그 틀을 벗어날 수는 없나? 내가 지금 생각하는 이것들을 깰 수는 없나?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런 한계들을 넘어설 수는 없나? 지금 내가 어떤 금전적인 한계 속에 있는데, 어, 이거는 내가 지금 뭐 삼 개월 안에, 뭐 한 달 안에 타개할 수 없나? 어떻게, 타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건 뭐지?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마인드셋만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인드, 그 마음만 바꾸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천하는 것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 이거는 지금 당장 내가 이런 것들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런 행동까지 바로 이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진짜 실제로 현실을 바꿀 수 있게끔 마인드를 바꾸는 것과 행동을 하는 것이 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결합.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연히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세계적인 부자들, 뭐 세계적으로 이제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그것들을 실천을 하겠죠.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렇게 시-, 생각하고 그렇게 실천한다면 우리의 삶의 결과값들을 바꿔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결과값들을 바꿔낼 수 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군대에 가면은 이제 말도 안 되는 일들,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많이 하거든요. 이제 여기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좀 모를 수도 있지만 남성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쵸? 뭐 예를 들면은 옷을 갈아입으라고 하는데, 자, 옷 갈아입습니다 하면서 뭐 삼십 초 줍니다 하면서 옷을 삼십 초 안에 갈아입어야 한다든지, 아니면 샤워하고 오는데 자, 삼 분 줍니다. 삼 분. 자, 삼 분. 샤워를 삼 분 안에 어, 이 비누칠하고 뭐, 뭐 물 닦고 옷 갈아입는 것까지 다 해야 돼요. 삼 분 안에. 뭐 이런 식으로 훈련소에 가면은 약간 터무니없는 요구들, 어, 말도 안 되는 요구들 자꾸 이렇게 하는데, 어, 근데 웃긴 거는 그렇게 시키면은 어떻게 또 다 해냅니다. 다 해내요. 다들 뭐 느린 친구들도 어떻게 어떻게 다 해내요. 서로 옆에서 도와주고 막 이러면서 결국엔 해내요. 결국엔. 그러니까 군대 가면은 어, 야, 여기에, 여기 있는 산 옆으로 옮겨 하면은 진짜 산도 옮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해내는데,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야, 안 되는 일이야 라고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상식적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 보통 이제 직장인이 뭐 한 달에 이백만 원 번다 칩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 한 달에 이백만 원 벌면서 그냥 내가 이렇게 일상적인 보통 평범한 그런 삶을 사는 게, 사는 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지금보다 내가 조금 더 풍요롭고 조금 더 여유롭고 뭔가 조금 더 틀을 벗어난 조금 더 자유로운 조금 더 안정적인 이런 삶을 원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기존의 생각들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기존처럼 생각하고 기존처럼 행동하고 있으니까 그 틀을 깨지 못해서 바뀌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마음만 바꾸면은 생각보다 우리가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응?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질문이 이런 어떤 우리의 마음속에 이 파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 나는 여태까지 나의 이 잠재력과 가능성을 되게 축소시켜서 생각한 거 아닐까? 나는 생각보다 더 많은 걸 할 수 있고 더 뭔가 빠르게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런 존재인데 내가 나를 좀 작게 보고 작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닌가? 내가 내 마음으로, 내 생각으로, 내 틀, 이런 이제 울타리로, 고정관념으로 그렇게 한 건 아닌가? 이런 이제 울림을 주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이렇게 이제 그 성공한 사람들이 한마디씩 하는 거, 그런 게 여기 이 책에 많이 나와요. 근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어떤 명언을 보는 것처럼. 자, 체스 천재로 여덟 번이나, 여덟 번이나 미국의 챔피언에 올랐었던 조시 웨이츠키는 그 후에 태극권에 입문해서 스물한 차례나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쥔다. 자, 서로 전혀 다른 분야. 자, 체스에서 계속 우승을 하다가 갑자기 태극권, 갑자기 막 이런 어떤 무술을 하는 태극권에 입문을 해서 갑자기 세계대회에 우승을 해요. 완전 생뚱맞잖아요. 하나는 머리를 쓰는 거, 하나는 몸을 쓰는 건데 둘 다 세계대회에서 계속해서 우승을 합니다. 자, 서로 전혀 다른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분야에 오른 이 믿기지 않는 삶을 살아온 그는 말을 한다. 자, 상상도 못할 기회는 아주 아주 이 작은 곳에서 발견이 된다. 자, 삶의 유일한 배움은 마이크로에서 매크로를 찾아내는 것이다. 성과를 열 배, 성과를 열 배 높이는 데는 열 배의 노력이 요구되는 것이 아니다. 어? 자, 타이탄의 표현을 빌리자면 큰 기회는, 큰 기회는 항상 작은 패키지 안에 담겨서, 담겨서 배달이 되어 온다. 라는 말. 어, 이것도 저는 되게 너무너무 좋았는데, 그쵸, 너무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게 나는 원래부터 머리를 쓰던 사람이니까 몸 쓰는 데서 어떻게 뭔가 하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틀을, 그 생각의 어떤 고정관념들을 깨주는 사람인 거잖아요, 이 사람이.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뭔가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 믿기지 않는, 그러니까 다른 분야에 가서 잘 될 수는 있지만 그 분야, 그러니까 어떤 다른 분야에 있다가 다른 분야에 넘어가서 세계 최고가 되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일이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세계 최고, 여기서도 세계 최고가 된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근데 그 사람이 말을 하는 게 뭐냐. 어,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이, 어, 상상도 하지 못할 어떤 기회, 우리가 바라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어떤 커다란 기회 있잖아요. 자, 그런 기회는 아주 작은 데서 온다는 거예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말인 것 같은데, 어, 너무너무나도 사소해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어떤 큰 어떤 일확, 일확천금? 음, 어떤 이제 횡재? 이런 걸 자꾸 바라다 보니까 작은 이제 기회들에 약간 소홀해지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대수롭지 않아. 별거 아니야. 하면서 약간, 어, 신경을 좀 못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 큰 성공을 위한 큰 기회는 작은 것들, 작은 패키지 안에서 담겨서 온다. 어? 그러니까 작은 게 항상 작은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 안에 큰 기회를 숨겨서 온다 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이걸 모르면은 계속해서 작은 기회들이라고 생각해서, 아, 이게 작은 거니까 하면서 약간 소홀히 하다가 큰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 제가 말을 했던 제 경험담들도 그렇잖아요. 항상 이제 얘기를 할 때, 어, 제가 처음부터 어떤 이제 원했던 것들을 할 때 원하는 대로 처음부터 펼쳐진 게 아니라 전혀 제가 원하는 거랑 상관이 없는, 전혀 생뚱맞은 곳, 전혀 생뚱맞은 곳으로 일이 펼쳐지다가 그 뭔가 무관해 보이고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그런 일들에서 뭔가 이어져 갖고, 어, 제가 원했던 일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 그러니까 뭐 예컨대 뭐 방 청소를 하기 시작한다든지, 뭐 생뚱맞잖아요, 그죠? 아니면은 매일 일어나서 뭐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매일 뭐 블로그에 글을 쓴다든지. 그러니까 제가 바란 것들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런 게 아닌데 어떤 그런 이제 별거 아닌 사소한 것들을 해야 된다는 그런 영감들이 계속 왔었고, 어, 그것들을 저는 이제 무시하지 않고, 아, 이것도 어떤 큰 뭔가 이제 빅피처를 위해서 필요한 어떤 디딤돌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하나씩 해봤는데 그것들이 이제 디딤돌이 되어서 정말로 정말로 제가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지는, 어? 그런 이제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예, 그런 것처럼 분명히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도 굉장히 어떤 영감들이 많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저런, 저런 걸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건데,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항상 거창하고 대단한 거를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거창하고 대단한 걸 하려고 하면 힘들고, 음, 부담스러워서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이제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생각만 하면서 결국엔 실천은 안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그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사소한 거 있잖아요. 이따가 이제 우리 이제 뒷부분에 나오기도 하는데 진짜 사소한 것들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어나서 이부자리를 정리한다든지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 그 사소한 것들을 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해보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내가 다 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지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들 중에서 사소하기 때문에 내가 약간 외면했던 게 있으면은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사소한 게 징검다리가 돼서 하나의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데 그 사소한 게 내가 원하는 것에 반을 이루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한, 한 걸음을 내디뎠을 때 그 일이 음, 시너지를 일으켜서 다음 계단, 다음 계단, 다음 계단을 만들어내면서 내가 원하는 길까지 이렇게 인도를 쫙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내가 앉은 자리에서 생각만 해갖고 내가 완벽하게 계획을 세우고 나가려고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자, 성공한 사람들 항상 뭐라고 합니까? 자, 우리가 이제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많이 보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 뭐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우리가 책에서 보면서 간접적으로 접했잖아요. 근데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뭡니까? 일단 시작해라. 어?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완벽하게 준비가 된 다음에 하려고 하면은 항상 뭔가를 놓치게 된다. 일단 움직이면서 부족한 걸 채워나가고 그렇게 해서 배워나가고 그렇게 해라. 어떻게 완벽할 수 있냐? 사람은 항상 부족한 존재다. 우리는 항상 부족하잖아요. 저도 항상 부족하고 여러분도 부족하고 누구나 다 부족한데 언제 완벽해지겠어요? 완벽해진 다음에 뭔가 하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부족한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거지. 완성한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지 마라. 응? 자, 그거랑 일맥상통하는 거죠. 작은 데서부터 시작을 해라. 작은 데 기회가 있다. 어? 작은 거니까 부담 없이 또 할 수도 있고 시도해 볼 수도 있고, 그죠? 음.